안녕하세요, 신이사입니다. 자, 오늘 이 모아타운 관련한 보도자료가 나와서 어, 약간 용어도 좀 헷갈리실 것 같고, 또 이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어, 선지정된 구역들에 대해서 조금 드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어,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먼저 큰 제목을 보게 되면은 모아타운 여섯 곳 지정, 총 열한 곳, 어, 만 구천 세대를 공급 추진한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모아타운 여섯 개소가 지정이 됐다는 이야기는 어, 후보지로 선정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지금 이 수시공모로 전환한 이후에 어, 후보지로 선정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을 드리는데, 이 모아타운이 지정이 됐다는 거는 일반 우리 재개발로 봤을 때 구역 지정이 된 효과랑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후보지로 선정된 지역 중에서 관리계획이 다 수립이 되고 또 위원회 심의를 통과하면은 모아타운 지정이 되는데, 모아타운 절차를 보시면 어, 지정고시 이후에 일반 재개발과 달리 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법에 기반을 한 정책이기 때문에 어, 추진위원회 설립 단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어, 조합 설립 단계로 가게 되는데, 어, 동의서 팔십 퍼센트를 이 년 안에 징구하면 바로 조합 설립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정이라는 것이 어, 어떠한 이 효과를 노리고, 어, 새로운 개념을 도입했는지 한번 찾아보게 되면은, 관리계획을 수립 중인 이 중랑구의 네 개소 선지정은 사업 속도를 높이기 위한, 또 동의서 징구 속도를 높이기 위한 새로운 개념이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보도자료를 조금 더 보게 되면은, 어, 이번 도시재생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총 여섯 곳의 모아타운이 지정되었다. 그 중에 두 곳은 강서구의 등촌동 일대, 나머지 네 곳은 중랑구 중화동의 한 군데, 또 면목동의 세 군데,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. 어, 신속통합기획과 이 모아타운이 후보지라는 개념을 이제 도입을 하면서 이 용어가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지정은 이 후보지 지정이 아니라, 어, 정비사업 구역 지정이다. 어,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강서구 이 등촌동의 경우에는, 어, 모아타운 두 곳, 모아주택 여섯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모아타운 안에, 어, 한 개의 이 구획이 하나의 모아주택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 자료를 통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 글씨로 보이시는 일, 이, 삼, 사의 모아주택이 하나의 모아타운이고요. 파란색 글씨로 보이는 일, 이의 모아주택이 하나의 모아타운입니다. 그래서 두 개의 모아타운, 여섯 개의 모아주택이다. 이렇게 용어 정리를 한번 해두시면은 앞으로 이 모아타운 투자를 위해서 정보를 취합하실 때 조금 혼돈이, 어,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이 등촌동의 어, 조감도를 보시면 최근에 관리계획 트렌드인 이 개방형 커뮤니티 가로와 또 구역 현황에 맞춘 또 다이나믹한 스카이라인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부분도 네이버 부동산을 한번 찾아보시면 또 투자할 만한 물건이 어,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선지정은 무엇이냐? 선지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면은 이 후보지인 지역을 정비구역으로 지정하는데 어, 원칙은 관리계획 수립 후에 지정이 돼야 되지만 어, 구역의 추진사항을 고려해서 사업 추진이 잘 되는 지역들, 최소 한 개소 이상이 조합 설립 이후에 있는 지역들에 대해서는 어, 앞으로 이렇게 선지정을 해서 조금 더 사업 속도를 높이는 어, 정책이자 개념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후보지 투자, 또 초기 재개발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이런 지역들을 우선적으로 보시는 것도 어, 구역 지정에 대한 리스크나 좀 불확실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, 이렇게 선지정됐다는 것이 어, 정비사업 추진이 잘 되고 있다는 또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먼저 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지금 선지정된 이 지역들의 그 현황을 보시면 아직까지 이제 관리계획이 수립 중이기 때문에 조감도는 어, 딱 따로 없고요. 또 보도자료에 대해서도 조감도나 구역 계획에 대한 내용은 어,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선지정된 네 개 구역에 대해서도 한번 좀 자세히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서울 외곽지에 있는 이 지자체죠. 정-, 중랑구인데, 중랑구가 모아타운 시범사업지를 비롯해서 모아타운 후보지만 일곱 개소, 그리고 추가로 또 모아타운을 추진하는 지역들도 있는 아주 정비사업을 어, 많이 진행하고 있는 지자체입니다. 그래서 모아타운 후보지 뿐만 아니라 어떠한 사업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, 먼저 용마터널 위쪽으로 공공주택 복합사업, 또 공공재개발 이 차 후보지가 있습니다. 공공주택 복합사업은 이제 정부에서 직권 지정하는 사업이 되겠고요. 공공주택 복합사업 두 개소, 또 공공재개발 한 개소가 이 용마터널 위쪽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모아타운 시범사업지를 비롯한 이 후보지 밀집지역 가운데 신속통합기획 일 차 후보지도 있습니다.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던 주변의 정비사업을 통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, 어, 효과가 있는 지역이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상봉동이나 중화동에 보시면, 어, 신속통합 이 차 후보지라든지 상봉 칠 구역, 구 구역, 십 구역이 또 추진 중에 있습니다. 과거 이 상봉 뉴타운이 있던 지역이기도 하고요. 또 모아타운 한 개소, 이번 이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중화동 같은 경우에도, 어, 공공재개발 사 차 후보지가 구역지정됐고, 중화뉴타운 이 구역이죠. 현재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습니다. 삼 구역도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별도로 하고 있는데 이 지역도 향후 모아타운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있는 구역입니다. 그리고 일 구역은 이미 이제 알고 계신 것처럼, 어, 리버센 에스케이뷰죠. 롯데캐슬이 이 천오십오 세대로 어, 다소 비싼 분양가라고 저희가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분양 완판이 됐죠. 아실앱을 통해서 이렇게 추진되는 지역들, 구역 지정된 지역들을 알아보실 수가 있는데 아실앱에 표시되지 않는 지역들도 이 지역에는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면목 오동 같은 경우에 신통기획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 있죠. 그리고 사가정 역세권 시프트, 면목 역세권 시프트, 최근에 운영 기준이 좀 개정이 되면서 역세권 시프트 추진에 타격을 받은 구역들이 꽤 있는데 이 두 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전 검토가 끝났고요. 어, 구역 지정 신청이 둘 다 들어간 지역입니다. 그래서 조례 개정, 운영 기준 개정과 상관없이 사업 진행이 가능한 구역이고요. 이렇게 하나의 자치구에 많은 정비 사업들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후보지 지정된 지역, 모아타운으로 지정된 구역 할 거 없이 꽤 저렴하게 나온 물건들, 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일대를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다세대 주택, 빌라죠. 이 빌라를 한 명이 모두 소유하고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또 조합 설립이 다가올수록 빨리 팔아야 어, 입주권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노려보실 수도 있고요. 또 초기 단계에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소유주분들이 추진을 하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나오는 물건들도 있으니까 면밀히 모니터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정비사업을 하나의 서비스나 재화로 본다 그러면 정비사업 공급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기존의 매물들이 가격 경쟁을 하면서 저렴하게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인데요. 어, 대부분의 투룸이나 또 쓰리룸 매물들이 부동산 위치와 관계없이 투룸은 투룸대로, 쓰리룸은 쓰리룸대로 어, 비슷한 가격대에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투룸 같은 경우에는 삼억 초반대, 어, 또 초중반대, 또 쓰리룸은 사억 중반 내외의 금액에서 매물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투룸이나 쓰리룸이나 이 구축 빌라들 같은 경우에 대지지분들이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어, 대지지분만으로 매물을 고르신다고 하면은 좀 좋은 물건을 골랐다고 판단하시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면밀히 분석하면 분석할수록 내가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찾을 수 있다. 그래서 몇 가지 요건을 파악을 해서 각 정비사업 구역별로나 또 부동산별로 또 개별 분석을 디테일하게 하면 할수록 어, 내가 나중에 찾아 먹을 수 있는 권리가액이 커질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디테일하게 분석하는 것이 사실 저는 이제 다른 지역에서 이 투자 방법이나 분석 방법을 대입하면 조금 지역적인 부분으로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만, 이렇게 매물이 좀 많고 내가 선택지가 넓은 정비사업 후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서 뭐 한 이천이라도 싸게, 삼천, 사천이라도 싸게 매입하시는 것이 이 매도 시점에서도 내가 좋은 부동산을 골랐고 또 그에 대한 근거가 충분히 있다 보니까 거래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게 됩니다. 요런 이 디테일한 매물 분석 방법이나 이런 부분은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 저희 강의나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개별 브리핑과 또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저희 강의 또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, 강의 참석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이나 아니면 유선 문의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. 저희 강의가 이제 칠월에 일 차 강의가 끝났고 이 차 강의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강의를 참석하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이 보도자료를 통해서 모아타운의 어, 용어 정리 간단하게 해봤고요. 서울 외곽지에 저렴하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내 선택지가 많은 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어, 간단한 방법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지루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